안녕하세요, 낚시꾼입니다. 오늘 낚시 오기 전 한 시간 전에 새우 잡아가지고 왔습니다. 한 칠십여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오늘 밑밥도 없이 오로지 이거 이 새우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늘은 일단 덕용바늘 구 호로 채비했습니다. 제로성기 브이쓰리에 코이소 벵에돔 전용찌 영 점 오로 했습니다. 한번 오늘 잡아보겠습니다. 예전에 한 마리에 사자 잡아둔 벵에돔이도 한 마리 잡혔는데 요즘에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끼는 이렇게 이 뿔 같은 거 떼어내고 안쪽에서부터 꼬리도 그대로 하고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심도 한 오 미터 정도 주고, 여기 앞에서부터 저쪽 삼십 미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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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삼십 미터 간격으로 어초가 있습니다. 거기 한번 살짝 살짝 지나치던가 옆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자, 살짝 좀 옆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거의 앞에까지 강제 집행해야 됩니다. 드랙을 조금 잠가놓고, 원줄, 오늘은 원줄 사 호에 목줄 삼 호 이렇게 채비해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지는 앞, 앞으로 좀 당겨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뭐 있으면, 있으면 물은 뭐든지 물 것 같아요. 지금 반탄류에 조금 들어갔습니다. 자, 쑥 가까이 당겨 왔습니다.
Three, two, one.
왔어요. 야, 첫 캐스팅에 왔어요. 잡어겠죠? 네, 잡어입니다. 잡어. 첫 캐스팅에 잡어. 다시, 다시 두 번째 캐스팅 했습니다. 또 앞에서부터 좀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여기까지 물이 튀기네. 원줄 좀, 좀 팽팽히 해주고. 들어가다가 다시 떴습니다. 수심은 지금 반유동 한 오 미터 떴습니다. 살짝 건드렸어요. 자, 왔어요. 야, 씨. 아, 또 잡어 같아요. 와, 와, 왔어요. 와, 야, 자, 아우, 우와, 야, 박았어요. 나왔어요, 나왔어. 야, 두 번째 캐스팅에, 야, 얘도 잡아고요. 좀 사이즈가 큰 잡어네. 아, 아유, 떨어졌네. 사 점입니다, 사 점. 가라. 세 번째 캐스팅. 아, 오늘 팔도 아프겠는데 벌써부터. 확 안 가져가네요. 예상외로 확 가져갈 줄 알았는데. 벵에돔이 잡혀야 될 텐데, 벵에돔은 좀 뭐라 그래야, 해도 좀 뜨고 좀 따뜻해져야 잡힐 것 같아요. 자, 왔어요, 왔어요. 으쌰! 아, 시작을. 야, 뭐냐. 아유, 야, 이렇게 큰 바늘에 물고 왔습니다. 가라. 야, 지금 네 번째 캐스팅 했는데 왔어요. 야, 척척 거리지도 않아. 야, 야, 와, 아, 씨. 잡아요. 해 달았습니다. 여섯 번째 캐스팅 한번 해보고 좀 사이드로 한번 해가지고, 네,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야, 왔어요. 야, 버티네, 버텨. 오, 뭐야, 잡어 같아요. 야, 끌고 들어갔나 집으로? 야, 나왔어요. 잡어 같아요. 와, 씨. 아우, 여섯 번째입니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잡어만 잡혀가지고. 아씨, 여섯 번 던져가지고 여섯 마리 잡았어. 어, 물은 따뜻한데. 야, 입 턱에 세상에. 고맙다. 오지마. 첫 번째는 이 앞쪽에 한번 해봤어. 입질이 시원시원하지 않아. 이번엔 시원하게 들어갔어요. 또 잡아갔대요. 아씨, 잡어만 잡히나. 야, 씨. 아, 이번에도 또 잡아갑니다. 야, 난감하네. 자, 야, 또 잡아가. 아! 야, 큰일 났어요. 계속 잡어만 올라오고 있어요.
야, 얘 잡아요. 아, 큰일났네. 아이고, 힘들어. 야야야야. 아, 얘 또 사자입니다, 사자. 예. 고맙다.
Three, two, one.
야사. 아이씨, 뭐야 이거. 자, 벵에돔인가? 아, 와, 아, 잡어나 아닌 것 같아요. 아, 잡어네. 아, 크네. 아, 징그럽네. 야, 낚싯대 망가지겠다. 씨. 그만 좀 하라. 아. 야, 야, 잠깐만, 야, 모르게 그냥 이, 이것만 남았습니다. 열 번째 캐스팅은 이렇게 남았어.
Uh-oh.
야, 어떻게 이렇게 소, 소리 소문 없이 따먹었냐. 야, 열한 번째 캐스팅했네. 열한 번째. 열한 번 캐스팅 해가지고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잡았네. 봉돌을 좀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따먹으면은 봉돌을 내려주면은 이렇게 잡아지만은, 야, 큰일났다. 열한 번 캐스팅 해가지고 아홉 마리 잡았어. 잡으라서 문제지.
와, 힘쓰고 있어. 와, 와, 안 나오네. 잡은가? 야, 안 나와요. 야, 대박. 아, 야, 큰 잡은 것 같아요. 예. 아, 징그럽네. 큰 잡어예요, 큰 잡어. 아, 이걸. 야, 차차. 야, 고맙다. 입질은 엄청 잘합니다. 허챔질이 좀 돼서 그렇지.
Three, two, one.
야, 샤. 야. 야, 씨. 어, 이 좀 이상하다. 오케이. 벵에돔이에요, 벵에돔. Yes. Yes, yes. 드디어. 드디어 벵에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차. 자, 자, 어, 뭐야. 야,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 아, 이게 엉켜버렸구나, 이렇게. 야, 우, 빵 좋고. 야, 빵 좋습니다. 새우로 올라온 녀석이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빵 엄청 좋네.
한 삼십오 될 것 같아요. 삼십오. 왔어요, 왔어요. 아, 또 빠지네. 아, 이거 왜 그러냐.
Uh-oh.
제대로 한번 맞을 뻔했네. 아, 여기 딱 물 올라오는 자리구만. 봉돌 하나 더 달고 그 자리에다가 그 자리에다 던졌습니다. 그 자리에다.
Three, two, one.
자, 와, 자, 커, 커. 와, 와, 뭐지? 와, 와. 아, 커. 우와, 쎄, 퍼. 아, 잡어 같아요. 아, 씨. 아니, 아, 또 그냥, 아니, 징그럽게, 징그럽게 잡혀. 발, 발도, 발도. 고맙다. 꼬리 자르고 이번에 이쪽에다가 가깝게. 아이, 야, 벵에돔입니다. 벵에돔. 두 번째 벵에돔.
두 번째는 눈이 너무 예쁘네. 고맙다. 자, 자. 이번에도 벵에돔이면 좋겠는데, 아, 이번에는 잡아네. 아이고, 또 잡아요, 잡아. 손가락 삼켰네. 고맙다. 찌립 찌립 찌 차! 차! 아, 와, 잡아갔대요. 얘도. 아, 박아버렸어. 나왔어요. 어이씨, 다 나왔는데? 아, 어디 사이에 끼었나? 아, 지금 저요 킬러구나, 킬러. 이거 잡는, 이거 잡아잡는 킬러 새우. 아이사. 오이씨, 어, 좀 이상하다. 잡어 같지 않아요. 와, 잡어 같지 않아요. 야이씨. 손맛은 엄청 좋습니다. 요걸 가지고 와서 쌀고라는 녀석입니다.
삼십오 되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뭐야? 또 잡아야? 살짝 걸려나왔어, 살짝. 니 다 먹었나? 야, 속조로, 속조로 타고 그냥 멋지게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멋지네. 속조로. 자, 이렇게. 안 먹을 수가 없지. 안 먹을 수가 없지. 용치입니다, 용치. 야. 자. 아, 샤. 박았어요. 아, 박았어요. 야, 배에 걸린 거야? 배에 걸려놨어. 또 잡은가? 잡은. 야, 살짝 걸려놨어. 살짝 걸려놨어. 고맙다. 반탄 중 끝에다가 딱 치니까 그냥 입질입니다, 입질.
에사. 아, 사이즈. 사이즈 잡은가봐요. 박아버렸어? 에? 나와라, 나와, 나와. 잡은 것 같아요. 에. 샤. 아, 물벼락 한번 맞고. 에. 두 번 맞고. 또 사자 잡아옵니다. 아이고, 징하구만. 이 녀석이, 이 녀석이 고맙다. 오지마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세 마리 운 좋게 잡았습니다. 새우로 해봤는데 잡어만 너무 올라오네. 야, 그래도 고맙게 세 마리 잡았습니다. 벵에돔은 삼십육 되네. 이제 철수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